전남 곡성군이 지난해부터 농축산업에 종사하는 청년 농업인 정착을 위해 창업 농업인을 집중 육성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청년들이 일을 하고자 해도 적당한 일자리를 찾기 어려운 시기에 고령화된 농촌을 살면서 즐겁게 일하는 청년이 있는데요. 곡성에서 지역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청년 창업 농업인 최철웅 씨를 이향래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곡성군은 청년 농업인들을 차세대 소득 창출형 전문 농업인으로 육성해 미래 농업을 이끌어 나갈 청년 스마트 영농 기반을 구축해 나가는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철웅 씨는 곡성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멘토 멘티 교육을 통해 고추를 재배하면서 소비자를 위한 바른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다는데 자부심을 가지고 재미나게 현장에서 일을 하며 언젠가 멘토로서 역할을 할 것이라는 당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친환경 쪽으로 많이 가려고 해요. 친환경으로 지금 많이 공부하고 있고요. 이제 친환경 쪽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인정받게끔 이제 노력하면서 이제 제, 제 노하우나 이제 앞으로 들어올 청년들한테 노하우나 이제 그런 것도 좀 많이, 많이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다음에 시골에서 어떻게 자리, 자리를 잡아야 될지 하는 사람들도 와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좀 알려주는 그런, 예.
또한 후계 농업 인재들의 학습 조직체인 사회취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추후에 가공 유통 분야 창업까지 관심을 가지고 친환경 고추 재배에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농약을 적게 하면서 떨어진 고추를 이용해 발효액을 만들어 방제 효과를 보고 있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을 연구해서 저농약, 나아가 친환경 바른 먹거리 생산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가 하도 쪼아대니까 새가 설탕을 싫어하거든요. 그래갖고 설탕에다가 식초를 타서 그렇게 해갖고 친환경 쪽으로 이제 많이 가도록 해요. 그러다가 이제 병이 조금씩 보이면은 그때 예방 차원으로 해서 이제 농약을 좀 사다가 이제 좀 하는 편이고요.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친환경 쪽으로, 아, 먹어도 몸에 이상이 없겠구나 이런 형식으로 지금 많이 건강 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고추 풍년으로 인해 가격이 폭락해 작년에 비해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떨어져서 이제 고추 농사 하시는 분들도 다 힘들고 오히려 인건비도 안 나와요. 솔직히 인건비도 안 나오고 이제 농약값도 안 나오고 하고 지금 고추 농사 포기하신 분들이 좀 있을 거라고 봐요. 로컬푸드 같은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팔로우 해줬으면 좋겠고 이제 오히려 더 유통성 있게.
그럼에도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자세로 소비자를 먼저 생각하며 활동하고 있는 최철웅 씨의 모습에서 이 나라 밝은 미래가 보였습니다.
이십 대의 청년이 새벽 여섯 시면 일어나 마을 어르신들의 일손을 도울 뿐 아니라 마을의 어려운 일을 자청하면서 청년 농업 경영인으로 성장해 가고자 노력하는 최철웅 씨. 정부나 곡성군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절실히 필요해 보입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